오늘 말씀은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은 사역하시던 곳을 떠나 빈들로 가셨습니다. 갈릴리는 헤롯 안티바스가 다스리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곳을 떠나 빌립이 다스리던 동쪽으로 가신 것 같습니다. 아마 헤롯 안티바스의 위협을 피해 예수님께서 잠시 갈릴리를 떠나셨던 것 같습니다. 또 예수님에게는 좀 잠시 갈릴리에서 너무 바쁘셨기 때문에 잠시 사역을 쉬고 휴식을 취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이 배 타고 가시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이들이 무슨 준비를 하고 예수님을 따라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배 타고 출발하시는 것을 보고 무작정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갈릴리가 호수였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호숫가를 따라서 예수님이 배를 무리들이 따라간 것입니다. 예수님이 도착하자 큰 무리가 먼저 예수님 도착하신 곳에 도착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쉬려고 한적한 곳에 오신 것인데 마을에 있을 때보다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휴식이 빼앗긴 것으로 인해 불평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겼습니다. 그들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자신의 유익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에는 항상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들을 위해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도 점심 식사를 하지 않았고 거기 있던 모든 사람들도 점심 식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삼시세끼를 다 먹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 드물었습니다. 보통은 아침, 저녁 두 끼를 먹었다고 합니다. 식사를 잊을 만큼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도 진지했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백성들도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때가 저물자 안 되겠다 생각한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사람들을 돌려보내는 것이 좋겠다 제안했습니다. 마을이 있는 곳으로 사람들을 돌려보내 음식을 사 먹게 하자 제자들이 먼저 제안을 한 것입니다. 빈들이고 날이 저물어 가는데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면 배가 고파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을 것이 뻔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셨습니다. 저 배고픈 사람들 너희가 책임져 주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 배고파 굶주리고 있는 사람들 외면하지 말고 너희가 좀 어떻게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제자들 편에서 보게 되면 굉장히 황당한 말이었습니다. 지금 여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이십 세 이상 남자만 오천 명이 넘었습니다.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합치면 적어도 만 오천 명에서 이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음식을 먹으려면 많은 돈이 필요했습니다. 설령 돈이 있다 해도 그것은 빈들이고 그들에게 음식을 사 먹일 식당이 그곳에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전부입니다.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말한 건 뭐예요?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들을 먹일 만한 양식이 없다는 거죠. 우리가 가진 전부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입니다. 이것 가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는 것 지금 불가능하다 제자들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것을 가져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그 작은 것을 가지고 거기에 있는 오천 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남자 어른이 혼자 먹기에도 부족한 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것에서 지금 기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작은 것이 주님의 손에 들려졌을 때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는 놀라운 일이 그곳에서 벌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진 것이 많으냐 적으냐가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이 크냐 작으냐 이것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진 그 작은 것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졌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기적을 이루는 위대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아무리 보잘것없이 보여도 그것이 하나님께 드려지게 되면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약하고 우리가 강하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지금 누구의 손에 들려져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면 우리가 가진 것이 아무리 적어도, 우리가 가진 능력이 아무리 약해도 그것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을 어, 이루는 그 위대한 도구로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 지금 우리가 누구의 손에 들려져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누구 안에 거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이냐 물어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별볼일 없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유한 능력이 별볼일 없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게 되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위대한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적은 것을 내놓았을 때에 놀라운 기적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인가 요구하실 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기꺼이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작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시작하는 그 도구로 쓰임받게 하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가진 능력이 하찮고 별볼일 없고 사, 사소한 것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내놓으라 요구하실 때 기꺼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그것을 드림으로 하나님 그 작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들을 우리 눈으로 목도하고 체험하는 인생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